11월 30일 mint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2011 바르게 살기 운동 인천회원대회가 송도에서 열렸습니다. 동구 만석 화수부두가 어항구로 설정돼 새롭게 변화될 예정입니다. 실내 암벽 등반 스포츠 클라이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도덕성 회복 운동과 국민화합 운동 등 사회 전반의 다양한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 설립된 바르게 살기 운동연합회가 지난 1년간의 성과를 되짚어보기 위한 행사를 가졌습니다. 보도에 오병민 기자입니다.
지난 1989년 설립된 바르게 살기 운동 협의회. 진실, 질서, 화합을 이념으로 교통질서와 공공질서, 인터넷 질서 등 5대 기초질서 확립을 위한 바르게 살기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지난 29일 송도 모 호텔에서 열린 2011 바르게 살기 운동 인천대회. 지난 1년간의 성과를 뒤돌아보고 법질서 확립 및 공정사회 실천을 위한 협회의 결의를 다지는 행사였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른 생각, 바른 행동이 밝은 미래를 만든다는 바르게 살기 운동의 확산일 것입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 인천광역시 협의회는 그동안 연평도 포격 피해 주민을 위한 봉사활동과 준법질서 확립 캠페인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해왔습니다. 또한 그동안 지역 발전을 위해 힘써온 만큼 오는 2014년에 치러질 인천 아시아경기대회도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그동안 무역항으로 지정돼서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설 수 없었던 만석부두와 화수부두. 하지만 이곳이 이제 어항구로 설정되면서 수산물 판매와 관련 시설들을 설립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과거 인천의 대표 어항이었던 만석부두와 화수부두. 하지만 지금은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않아 많이 낙후돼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 두 부두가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인천지방해양항만청으로부터 어항구로 설정 고시돼 수산물 관련 시설의 건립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지구 위판장이 설치되게 되면 상거래가 이제 이루어지잖아요. 상거래가 이루어지다 보면 많은 그 일자리가 좀 창출도 될 거고, 그 예전에 그 잃어버렸던 그 과거를 좀 되찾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어항구 조성 사업이 시작되면 만석부두와 화수부두에는 각각 수산물 직매장과 물류유통센터가 들어서게 되고 부둣가의 물길을 따라 종합적인 친수 공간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동구는 만석 화수부두를 서민 생활형 어항으로 만들기 위해 단계적으로 개발해 나갈 계획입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
날씨가 계속 추워지면서 외출을 삼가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몸을 움직여서 운동도 해야 하는데 날씨가 발목을 잡죠. 오늘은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암벽 등반 스포츠 클라이밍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산악 등지에서나 할 수 있는 암벽 등반을 실내에서 즐기는 스포츠 클라이밍. 수도권 여러 곳에 50여 개의 센터가 있을 만큼 인기 스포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근력 증진과 신체를 균형 있게 잡아주어 여성분들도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전신 운동이라서 손을 어떻게 써야 할지, 발을 어떻게 옮겨야 될지 이것들을 잘 생각하고 하기 때문에 학생들한테는 집중력, 여자분들한테는 일단 이제 다이어트.
대부분의 스포츠가 그러하듯 스포츠 클라이밍도 꼭 갖춰야 할 기본적인 장비가 있는데요. 손의 미끄러짐을 줄여주고 부상을 방지하는 초크와 초크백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로프와 카라비너 그리고 안전벨트가 필요한데요. 모두 안전과 직결된 기본 장비들이니 잊지 말고 챙겨야 하겠죠. 두려움으로 시작해 성취감으로 끝나는 운동 스포츠 클라이밍. 올 겨울 짜릿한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해양경찰서는 경인 아라뱃길 김포터미널 옆에 김포파출소를 개소해 본격적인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이 파출소는 직원 15명과 연안 구조정, 수상 오토바이 등이 배치돼 경인 아라뱃길의 수상교통관리와 안전사고 예방 업무를 하게 됩니다. 최북단 인천시 강화군 송해면에 올해 안으로 평화빌리지가 조성될 계획입니다. 강화군은 평화전망대, 역사박물관, 농촌체험마을 등의 지역 자원과 연계해 평화빌리지를 활용해 나갈 예정입니다. 인천문화재단은 다음 달 8일 종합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함께 만드는 콘서트 인천왈츠를 개최합니다. 이번 공연에는 인천 지역의 통기타 동아리들이 참여하며 관람 신청은 인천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11월 30일 mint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